프로즌 세트에 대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프로즌 세트란 이제 영어로는 이렇게 frozen set 이렇게 키워드를 쓰고요. 이것은 이제 또 한글로 이제 번역하면 고정집합이라고도 번역이 되는데요. 어, 이것은 이제 세트의 좀 특별한 형태입니다. 세트가 이제 가변 자료형이기 때문에 에, 만약에 필요한 경우에는 이제 불변 자료형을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프로즌 세트를 만들었습니다. 프로즌 세트를 이제 하는 이유는요. 사실 집합형, 즉 세, 집합형 기본은 이제 뭡니까? 해시 가능한 객체만 담을 수 있죠. 즉 이제 불변 자료형만 이제 담을 수 있는데 그런 경우에 세트는 세트 자신을 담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세트가 다른 세트를 담기 위해서 이렇게 프로즌 세트를 사용하게 되면 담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처럼 frozen set는요, 일단 한번 만들고 나면은 변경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frozen set가 담고 있는 어떤 값들에 대해서 영향을 미치지 않고요. 어, 그런 이제 영향을 미치지 않는 또 연산자와 method만 사용을 합니다. tuple의 경우도 마찬가지죠. tuple도 보면 사실은 리스트와 매우 유사하고 거의 똑같은데 에, 변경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tuple이 지원하는 연산자와 method는 리스트에 비해서 매우 제한적이죠. 왜냐하면 그 리스트가 담고 있는 값들, 어, 아니죠. tuple이 담고 있는 값들을 이렇게 에, 추가하거나 삭제하거나 바꾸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지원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도 같은 어, 룰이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처럼 불변 자료형인 frozen set는 어, 해시 가능한 조건을 만족하기 때문에요. 다른 세트 또는 이제 다른 frozen set의 에, 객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하나 알아둬야 될 것은 어, 다른 것보다는 이렇게 이항 연산자와 이제 함께 사용했을 경우에 에, 사실 이제 어떻게 처리하느냐, 이 방식에 대한 것입니다. 여기 화면 맨 아래에 이렇게 잘 정리를 해놨는데요. 이항 연산자, 저 binary 이제 operator를 이제 세트와 frozen set를 함께 처리하게 되면요. 결과 자료형은 항상 왼쪽 피연산자의 자료형을 따라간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만약에 왼쪽에 세트, 오른쪽에 frozen이 오면은 어, 세트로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제 왼쪽에 frozen set가 오고 오른쪽에 세트가 오면은 어, frozen set로 이제 결과를 반환한다는 것입니다. 요거를 이제 한번 우리가 예를 통해서 한번 해볼 건데요. 여기 보면은 이제 변수 S는 이제 세트, 일반 세트입니다. 세트로 일, 이, 삼, 사, 오가 있고요. 어, T는 이제 frozen set입니다. frozen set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세트를 만들었죠. 하나는 이제 그냥 세트고 하나는 frozen set고, 여기에 이제 이항 연산을 한번 수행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 예시에서는 교집합을 수행을 했는데요.
첫 번째는 보면은 어 이제 교집합 수행에 이제 좌변에 있는 것은 S, 그냥 세트입니다. 우변에 있는 것은 T, 어, 프로즌 세트죠. 요렇게 해서 그 결과, 교집합의 결과를 X에다가 할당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것의 이제 에, 교집합의 결과 값은 어떻게 될까요? 일, 이, 삼, 사, 오와 삼, 사, 아, 삼, 오, 칠, 팔, 구의 교집합은 이렇게 삼, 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X의 자료형은 뭘까요? 우리가 자료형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료형은 이렇게 세트가 나왔습니다. 앞서 우리가 얘기했듯이 이항 연산자를 세트와 프로즌 세트에 적용을 할 때 어, 그 결과의 세, 자료형은요, 어, 좌변에 오는 이제 자료형에 영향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좌변에 의해서는 S, 즉 세트가 왔기 때문에 결과인 X의 자료형도 세트입니다. 이번에는요, 우리가 어, 이렇게 자, 좌변에다가 T를 두고요. 그리고 프로즌 세트를 두고 우변에다가 일반 세트를 둔 그런 교집합을 만들어서 그 결과를 갖다가 Y에다가 할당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어차피 어, X와 Y는 같은 교집합의 결과죠. 그래서 이 Y의 결과값도 어, 마찬가지로 이제 삼, 오입니다. 아, 삼, 오고, 그런데 여기 이제 보시면 이미 아시겠죠. 프로즌 세트라고 이렇게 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자료형을 확인해 보면요, 이것의 자료형은 프로즌 세트입니다. 즉, 어, 이항 연산자의 좌변에 있는 세트가 프로즌 세트죠. T죠. 그리고 우변이 이제 일반 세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Y도 좌변에 있는 세트와 같은 자료형으로 바뀌었다 보, 보시면 됩니다. 이것이 이제 프로즌 세트의 가장 큰 특징이고요. 또 다른 특징은 당연히 이제 프로즌 세트는 안에 내용을 바꿀 수 없는 불변 자료형이다. 나머지는 모든 게 다 일반 세트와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프로즌 세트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